오늘 정말 기쁜 날입니다. 대한민국의 저 썩은 국민의 힘을 단방에 썰어버릴 수 있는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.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. 삼천오백육십 개 자유마을을 통해서 제가 원래 포항이 고향입니다. 제가 사 년 전에 포항에 나갔는데 황교안 그 그때 대표죠. 당대표가 면접도 안 하고 아웃시켰어요. 그때 전광훈 목사님이 너 거기 있지 말고 빨리 자유통일당으로 와. 이래서 제가 자유통일당에 또 왔습니다. 그때 자유통일당에 나가면 안 된다고 누구가 많은 말들을 했지만 그래도 자유통일당에서 비례대표로 나갔는데 여러분 이거는 이제 선거위원회에서 밝혀지겠지만 자, 지난번 어, 선거는 백 퍼센트 부정선거라고 봅니다. 비례대표가 그렇게 안 나올 수가 없어요.
맞아요.
최소한 이십 석은 될 뻔했습니다. 제가 주위에 다 돌아봐도 다 비례대표는 자유통일당 찍었대. 그런데 어째서 표가 전번보다 적게 나올 수가 있습니까? 이것은 분명히 선관위의 조작이라고 봅니다. 그런데 지금 계속 저기 뉴스에 보면 선관위가 지금 굉장히 지금 떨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그 여러 가지로 조사를 하고 있는 중인데 선관위가 정말 긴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자유통일당이 오늘 출범식을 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얼마든지 이 부정선거를 초장에 막을 수 있도록 자유통일당에서 밀고 나가야 될 걸로 믿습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. 저 국민의힘 당장 썰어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잘 싸우거든요. 여러분 아시죠? 제가 반드시 싸워서 자유통일당을 대한민국의 우뚝 가는 정당으로 만들어서 국회에서 저 썩어 빠진 놈들을 모조리 척결하겠습니다. 여러분 반드시 도와주시고 정말 대한민국의 수건 기독당 반드시 승리해서 정말 저 북한에 신음하는 우리 이천오백만 동포들을 구하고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대한민국의 부정과 부패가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유통일당 만세! 대한민국 만세! 전광훈 목사님 만세! 감사합니다.